노래 듣고 있냐고요? 저 뉴진스의 하이프예요. 아, 패션 매거진이요? 저희 쿠러스가 5기 단원을 새로 모집합니다.
저기요, 쿠러스 지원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아, 무슨 노래 듣고 있냐고요? 저 뉴진스의 하이프예요.
아니요, 쿠러스 지원하려면 어디로 가야 하냐고요.
아, 패션 매거진이요? 뭐 찍으세요?
일찬 너 뭐해? 너 가질래?
아, 뭐 싫어. 이거 뭐야.
아, 진짜.
저희 쿠러스가 5기 단원을 새로 모집합니다. 쿠러스는 경희대학교 커뮤니케이션 센터 소속 공식 SNS 홍보단으로 경희대 공식 유튜브 및 SNS에 올라갈 영상을 기획하고 직접 제작하는 크리에이터입니다. 재학생과 새내기를 위한 꿀팁 영상들뿐만 아니라 예비 경인을 위한 다양한 영상들도 제작한답니다. 쿠러스 5기 활동 기간은 2023년 3월부터 8월이며 혜택으로는 활동비, 기념품, 활동증명서가 있습니다. 학교 홍보 활동에 관심이 있거나 경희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제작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카메라, 삼각대, 조명, 크로마키 등 촬영 장비와 스튜디오는 모두 구비되어 있으며 영상 편집을 잘하지 못해도 배울 의지와 시간을 들일 열정만 있다면 괜찮습니다. 정기 모임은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우선 월 1회 서울 캠퍼스 커뮤니케이션 센터에서 컴센터 직원분들과 대면 회의가 있습니다. 단원들끼리는 주 1회 비대면 회의를 진행하며 촬영은 컨텐츠 일정에 맞춰서 진행됩니다. 지원 방법은 경희대학교 공식 블로그에서 지원서 양식을 다운로드 받은 후 영상 설명란에 있는 주소로 자유 형식의 기획서와 함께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1차 서류 접수 기간은 2월 6일부터 12일까지랍니다.